아, 앞에 형 있다, 형 있다, 안에 있다. 형, 형, 빼, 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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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 집 가요. 1번 피.
음.
앞에 먹어. 내 뒤에 먹을게.
앞에 먹었잖아. 아까 없더라.
먹었어? 나 안 먹었는데?
내가 원래 60이었지. 총이 한 개도 없는데, 이게.
2배 남아요.
형 가자. 형 너무, 너무 없다. 형 여기 가자, 여기, 여기. 2번.
어디?
2번, 2번.
오케이. 와, 그래픽 죽인다. <laughs> 이거를 갖다가 그렇게 해놓고 살았으니 애들 욕하고 난리 났잖아요. 사녹 그래픽 수졌다고.
음. 근데 형, 이거 보는 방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여전한데.
그래요?
어. 이쪽 볼 때는 시커먼데, 이쪽으로 보게 되면 환해, 뭐가.
응. 아, 그러면 낮춰야지, 더.
뭐를. 블랙 이퀄라이저를?
수치를. 수치를.
블랙 이퀄라이저를?
응.
그런가? 바꿔볼까? 이것 때문에 그러나?
앞에 총소리?
형,
봇인가?
어.
보처럼 쏘긴 하는데?
나 이거 하고 좀 하고 있다. 좀 안 되는데. 너무 어디?
잡았어. 어이 새끼. 봇.
확실히 뿌얘지는 거는 블랙 이퀄라이저 효과가 맞긴 맞네.
어. 안 들려.
근데 장단점이 있는데, 그것도.
그렇지. 아무래도 그 아이템 잘 보이고 안 보이고가 차이가 나죠.
음. 근데 이거 나중에 바꿔서 나오지 않을까?
바깥으로 나오다니 무슨 말이에요?
아니, 바뀌어가지고 조금. 근데 문제가 많으니까 이걸 좀 보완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야 모르지 나도. 레다 드릴까?
이 형은 내다 있어.
7탄 필요해요? 7탄.
실탄 필요해. 아, 필요해, 형, 필요해.
주워갈게. 일로 오셔. 7탄 줄게.
조금 덜 보인 단에서는, 그지?
어.
빨리 털자.
오케이. 나 312.
나 빵빵빵이야.
빵빵빵. 좀 줄게. 갖고 있어요.
너 구탄 별로 없다.
구타? 구타, 나 115발인데 몇 발 있어요?
30발, 30발.
30발 있어?
40발.
40발 있어? 그럼 150 나누기 2는 75. 오, 많이 줘야 되네?
아니야, 한 50발만 줘요.
50발?
50발만 줘, 50발만.
오케이.
빨리 줘. 됐어.
<laughs> Red dot, red dot, red dot.
있어.
있어? 오케이.
건너간다.
네.
얘 다 털었네, 보시.
봇 아니던데. 나 무지하게 맞았어.
어, 그래?
어. 구탄만 누가 주워 갔다, 여기. 와. 이런 그래픽이었어, 배그가.
이 그림자가 향해 되게 영향을 많이 미친 맞아, 그림자도.
그림자는 좀 낮춰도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림자, 나는 낮음으로 할래.
아, 그림자, 잠깐만. 환경 설정. 그림자.
그 매우 낮음은 좀 영향이 있어요. 내가 그림자 먼저 실험했거든? 근데 영향이 있더라고요.
음, 음.
여기 7탄 많아요.
색감이 확실히 좀 진해지고, 뿌연 걸 많이 사라졌다.
그죠?
음.
AR 보정기 7탄 줘요?
일단 충분해.
오케이.
구탄이 없다, 계속.
9탄. 나 9탄, 나 9탄 180발 있어.
형, 우리 밑에 가보자. 가까이야, 가까이.
원장님은?
어. 나 이제 110, 110발.
110발?
음.
40발 줄게. 와봐.
가까이 가보자.
그래도
어, 그림자를 그냥 나중에 약간 나은 것 같아, 낮은 게.
매우 낮음이?
아니, 그냥 낮은 거.
낮음. 오케이. 나도 낮음 했어요.
아까보다 낫네, 뭐. 블랙 이퀄라이저가 그러면 뭐 하는 거 기능이었어, 그게?
완전 흑, 그 블랙을 그 약간 색깔이 보이게 색감 조정해 주는 거죠.
어. 좀 밝게 보여주겠네, 이 말이야, 지금 그게.
그치, 그치, 그치.
또 있다, 400, 400.
어, 어,
400.
AR 보정기 남아요.
보정기 다 있어, 형. 다 있어.
버릴게.
아, 구상 먹어라, 한 개. 형, 구상 먹어, 이게. 아, 나 구상 못 먹는다.
나 1, 2, 2.
아, 먹어, 이거.
아, 나는 약간 높여야겠는데? 잠깐만, 메뉴를 조금만 바꿀게요. 게임 설정, 이거를 게이머 3. 오케이. 저장했어. 약간 밝게 했어, 나는.
형님 얼마 했는데?
0. <laughs>
형님은 또 어두워진 거잖아.
아, 그러니까 0이었는데 5로 했어요.
아, 5? 아, 나는 30. 상가방 없나?
여기 구탄 많다.
여기 구상, 정확히 맞네.
나 구탄 240발. 이게 뭔 소리야?
내가 컸어?
C4 소리인가?
응.
이쪽에서 나는데?
내가 쏜 거라니까, 형, 그냥.
아, 원장님 소리에?
재미로. 응, 내가 쏘았어. 저 멀리 그냥.
뭐를?
아니, 그거를. 파우처.
런처, 파우처.
음.
<laughs> 오, 실내도 좋아. 이 정도면 만족해. 실제 실내에 들어온 것 같다.
그렇지. 옛날 거는 좀 밝았지, 많이.
아, 실내에 들어온 느낌 안 났어.
형, 여기 지금 구탄이 100, 130발 더 남아있다.
아이고,
어, 먹었다.
잡았어?
잡았어, 바로.
어디야?
그럼 앞에 잡았어. 여기 먹을 거 되게 많아.
아, 어이구나. 수직 드셔, 수직.
나 그거 좀 먹, 나 이거 하프, 사포 쓰고 있어요.
어, 감사.
괜찮아.
내가 쓸게.
나 구탄 좀 먹어야겠다. 구탄 좀 먹어야겠어.
나 33에 248. 278 있어요.
나 이제 300발이야. 형이 남아 20발 남아, 여기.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갑시다, 우리.
가자.
아, 이거 가르쳐줄까 말까, 애들. <laughs> 가르쳐줘야겠죠? 그래야 배그 하는 유저들이 많아지겠어.
수혁, 여기 조자리 좋은데?
좋네, 잘해.
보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밝고 어두워지는구나. 지금 날씨가 흐림이잖아요, 그지?
환경 그쵸, 그쵸. 해가 안 떴으니까. 그러니까 훨씬 더 뿌얘야 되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원장님?
근데 이제 이게 좀 어둡게 볼 때는 좋은데, 또 약간 방향 돌려가지고 밝은 데 볼 때는 좀 그렇게 보였네.
어, 어, 어. 아,
옛날만큼 그 앞에까지만큼은 이렇게 쨍하진 않아. 뭐,
어허.
나
안티를 조금 올려볼까? 안테 거니까.
8K를 밝게 봤어.
그러니까 anti-aliasing을,
블랙 이퀄라이저가 어두운 부분까지 밝게 해주는 거잖아, 맞지?
anti-aliasing이 뭐예요, 원장님?
세밀하게 해주는 거 아니야? 세밀하게 해주는 거.
아니, 그러니까 anti-aliasing ultra예요?
나는 그 울트라인데. 어, 나 울트라야.
나 그거 바꿨더니 좀 밝아 보이는데?
나는 그 원래 그거였어.
오,
Anti-aliasing. Ultra, ultra. 그림자 낮음, 텍스 ultra, effect 매우 낮음, 식생 매우 낮음, 그리 보기 낮음, 선명함 활성화.
어, 식생. 아, 내가 식생을 낮음으로 바꿔놨지, 참. 어,
바뀐다?
자, 오, 멀다.
와, 여기 가야겠는데.
여기? 오케이. 아, 거기 집 때문에 위험하지 않을까? 아, 저쪽도 마찬가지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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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틀린 것 같아요. 건너가, 큐비, 잠깐만.
<laughs> 7탄 좀 줄까?
에이씨.
아, 5탄?
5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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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탄 다자, 이게?
5탄 좀 줄까?
5탄 없어? 나 5탄 먹어야 되는데.
5탄 줄게. 러시아.
조금만 줘. 30, 20, 한 20발만 줘, 20발. 이렇게 많이 준다고? 나 좀 60발인데. 가자.
60발이라고? 나 10에 35인데? <laughs>
형, 여기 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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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라. 여기, 빨리. 여기 있다. 형, 이리 와.
아, 알았어, 알았어. 오, 많다.
가자. 바로 올라가야 돼, 우리.
나 안 들어가.
올라가야 돼. 지금이 좋아. 이렇게 위로, 위로 볼 때. 지금 방향에서는 이게 되게 많이 사라졌어.
나는 anti-aliasing 높이니까 색깔이 좀 안 좋은데?
아, 형, 자리가.
오히려.
그래, 낮춰볼까? 형, 1m밖에 안 남았다.
10명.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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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 형, 밑에, 형, 일로 와야 돼.
앞에 1배. 1번 핑에서.
이렇게 잡을까? 위에, 왼쪽 잡고, 왼쪽 잡아, 왼쪽으로 잡자, 왼쪽으로.
에이. 이쪽으로.
왼쪽 오른에 잡고 가자, 왼쪽 오른에. 1번을.
깎겠지? 걔도?
일로 오겠다.
올 것 같아.
와, 형, 이거 지금 지형이 되게 좋아졌다. 형, 이 사이로 와봐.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기어와봐. 사이로, 여기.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기어봐, 이쪽으로. 안 보여.
어.
와, 이거 좋다, 이거. 어, 형, 온다! 1번.
어, 봤어.
한 명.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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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온다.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형 잡자. 하나, 둘, 셋. 잡아. 형 잡았어.
잘한다! 벡터왕!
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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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일로. 구석으로 가자.
형, 패치 밖에. 형, 튀어서, 튀어, 튀어.
아, 사람인 줄 알고.
온다, 형, 우리 왼쪽. 형, 여기. 2번, 돌 뒤에. 형, 온다.
오케이, 오, 봤어. 쏴. 잡았어.
죽었어? 오케이. 기어.
키?
아, 형, 우리 내려가겠다, 밑으로. 이번 오히려. 이게 너무 잘 보여. 그렇지, 내려가자.
여기 돌 있는 데로 와요.
어, 거기 형 in이야?
인이야. 어.
오케이. 어! 형 정면이다, 정면에. 형, 그 앞에 형 연막 좀 뿌리면 안 돼.
어?
연막 뿌려, 연막 뿌려.
어.
형 자리에 뿌려. 형 자리에. 형 뛰어온다, 이쪽에. 형, 2번. 형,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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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어, 봤어.
형, 나 in이다, in. 나 in.
아!
포기 들어간다.
수류탄.
우리 뒤에 왔네.
가까이.